미국이 먼저 인도를 달려갔고 러시아도 인도를 달려갔고 중국이나 인도에다가 자꾸 뭘 선물을 주려고 하고요. 인도라는 곳이 세계의 모든 생산기지, 벌써 애플 같은 경우는 인도로.
옮겨요?
그럼 인도의 위상이 얼마나 달라졌는지를 극명하게 알 수 있는 사건 두 개가 연달아 터진 거지. 어, 또 이렇게 식당에 왔네. 아.
네, 제가 지난번에 러시아 편을 한번 식당에서 해보지 않습니까?
네. 음.
조회수가 괜찮았어요.
나도 봤어.
<laughs> 예, 지금 현재 십육만 명이 보셨습니다.
십오만 명 가까이 온 것 같던데. 세상에 다, 다들 어디서 온 거야.
예, 감사합니다.
야, 자, 자.
<laughs> 그래서 지난번에도 이제 러시아 얘기했는데 그 다음으로 이제 좀 우리나라가 좀 눈여겨봐야 할 내 나라가 어디냐라고 제가 여쭤봤잖아요, 미리.
어,
그러니까 딱 나온 나라가 인도.
인도.
그쵸? 예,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인도 음식점에,
아, 그래서 인도 음식점을.
예, 약간 분위기가 약간 샤랄라합니다.
어, 그렇네.
약간 신비스럽고 인도가 지금 우리나라에게 중요한가, 아니 우리가 왜 알아야 하는가를 조금 얘기를 해주십시오.
어. 코로나 지나고 올해 엄청 경제 안 좋잖아.
네.
그럼 올해 이렇게 경제 안 좋은 걸 언젠가 누군가의 힘으로 다시 경제 선순환을 바꿔야 되는데 그게 안 보이는 거야. 중국? 아, 지금 힘들어.
중국도 힘들잖아요. 예.
미국? 일단 자기가 먼저 살겠대.
예, 예.
어디가 있겠냐고.
그래서 인도군요.
빙고. 그런데 상징적인 사건이 지난해 있었어. 오 등이 원래 어느 나라냐면 영국이었거든. 세계 경제규모 순위 일 등부터 쭉 하면 오 등이 영국이었는데 그걸 제꼈어.
아, 예, 예, 예. 인도가, 아, 인도가 이제 세계 오 위의 경제 국가가 됐군요.
그렇지. GDP 규모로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경제 규모가 큰 나라가 인도가 된 거야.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었냐면 마치 이것도 공교로워. 지금 영국 총리 이름 리시 수낵이라는 사람이야.
어, 잠깐만, 이름 자체가 영국 사람이 아닌데요?
어디게겠어?
설마 인도계?
인도계야.
잠깐만.
바로 이게 인도의 위상이 얼마나 달라졌는지를 극명하게 알 수 있는 사건 두 개가 연달아 터진 거지. 자신들을 점령했던 국가들보다 경제 규모가 올라갔고, 그리고 자신들의 점령지의 총리가 인도계가 들어간 거야. 그만큼 인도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급성장하고 있는 국가야. 인도가 벌써 세계에서 다섯 번째 경제 대국이 됐다는 건 앞으로 인도에 수출할 게 많다는 얘기겠지. 시장 규모가 크잖아.
음, 그렇죠. 커졌으니까.
인도 GDP 전체에서 내수가 차지하는 비중이 칠십 퍼센트야. 중국 같은 경우는 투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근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됐어. 그러니 완전히 내수 소비가 이렇게 칠십 퍼센트, 그것도 민간 소비야. 이렇게 소비가 큰 나라는 드물어.
혹시 인도 인구가 대충 얼마인가요?
십사억이 넘었지.
십.
이것도 중요해. 올해 기준으로 인구가 중국을 능가해서 세계 일 등 인구 대국이 된 게 인도야.
오, 냄새가?
아, 이것도 조회수가 많이 터져야 JTBC에서도 맛있는 것도 사주는 거야?
예, 그렇죠. 그리고 과연 이 영상을 만든 수익이 이 인도 음식점에서 먹은 <laughs> 주문한 가격보다.
인구 일 등이 바뀌었어. 그런데 이건 객관적인 팩트는 좀 달라. 진작 인구 일 등은 인도였어. 이게 인구 경제학자들이 주로 얘기하는 얘기인데, 중국이 예전부터 우리는 전 세계 제일 많은 인구 대국, 이 프레임을 갖고 싶은 거야. 왜? 투자해라.
네.
중국에 들어와라. 중국 없이 니네 장사 못해. 이 소리를 하고 싶어서 인구 숫자를 약간 bluffing.
펌핑.
어. 근데 인도는 어떠냐? 인도의 인구 센서스 조사 방식이 중국과 좀 다른데, 어떤 애가 있어. 어? 넌 아버지 어머님이 누구니? 어, 아빠는 누군지 몰라요? 하면 일단 빼.
왜요?
<laughs> 나도 몰라.
<laughs> 왜 빼? 왜 빼 그걸? 네.
나도 몰라.
그럼 양친이 있는 사람만 카운팅을 해요?
돌아가셨어도 아, 누가 아버지입니다. 이걸 알아야 넣어주는 거야. 또 저기 시골에 아주 낙후된 동네는 사실 등록 안 하는 또 가정도 많거든. 그러다 보니 실질적으로 벌써부터 인도가 인구 대국 일 등일 거다라는 게 중론이었어, 학계에서는. 그런데 그게 공식적으로도 바뀌었으니 진짜 인도의 인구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지.
인도 입장에서는 지금 세계 경제에서 이제 좀 약간 점핑을 할 단계라고 생각을 하고 있군요.
그럼 이런 사실을 제일 잘하는 게 사실 인도 사람들이야. 야, 우리가 세계에서 제일 매력적인 시장이 된 거야? 야, 이제 우리한테 장사하려고 여기저기 달려오겠네? 좋아. 그럼 뭐 하겠어? 어, 우리 인도에게 휴대폰 팔고 싶어? 티비 팔고 싶어? 그럼 공장을 인도에다 지어. 그리고 일자리 창출에 기여해. 그리고 인도 기업들과 합작법인을 설립해야 돼. 그리고 인도 사람들이 반드시 고용돼야 돼. 이런 허들들을 만들어내는 거지. 그래서 벌써 애플 같은 경우는 애플의 아이폰 어디서 만든지 알잖아.
폭스콘.
그렇지. 중국의 공장이 있잖아. 어디로 온다? 인도로.
아, 옮겨요?
그럼 그런 논의를 지금 뭐 베트남하고 인도하고 저울하고 있는 부분도 있어. 그런데 결국 인도를 선택할 거라고 하는 게 중론이야. 아마 인도라는 곳이 이제 세계의 모든 생산기지, 제조 기능을 하는 그런 공간으로 점점 탈바꿈됩니다. 인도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처음 독립하고 나서 우리들하고는 좀 결이 다른 길을 걸었어. 우리 한국이라든가 대만이라든가 유럽의 많은 나라들은 본의 아니게 특정 진영에 편제됐어. 소련이나 미국이나 이렇게 됐는데, 인도는 우리는 독립했는데 또 어디 들러붙기 싫어. 우린 제삼의 길을 갈래. 이걸 계속 걸어온 거야.
약간 스위스? 중립국 느낌.
그런 거지. 그런 거지.
<laughs>
제삼의 길을 걷는 많은 국가들 천명에서 우리들끼리 새로 캐스팅보드 역할을 하자라고 하는 게 건국 이래 지금까지의 기조야. 이 기조가 쭉 유지됐던 게 인도인데, 그런데 드디어 그동안에는 찻잔 속 태풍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힘이 크진 않았는데 점점 경제력이 이렇게 커지니까 드디어 목소리가 점점 높아지기 시작했어.
그래서 미국도 싫다, 그 다음에 중국도 싫다. 요즘은 이런 제삼 세계 진영들의 수장 역할을 해가고 있고, 특히 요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면서 미국이 먼저 인도를 달려갔고 러시아도 인도를 달려갔고 이런 상황이거든. 러시아가 갑자기 여기저기 원유랑 천연가스 수출하는 게 막혔잖아. 그래서 우린 이제 장사 어떻게 하지? 그랬는데 러시아가 손들었어. 저희 싸게 팔게요. 누가 사주세요 했더니 인도가 가져와. 우리가 그렇게 싸면 살게 해서 러시아산 원유 수입을 급격히 늘렸어. 그랬더니 미국이 다 달려온 거지. 야, 너 뭐 하는 거야?
그거 사면 어떡해.
야, 우리 지금 경제 제재하고 있는데. 그랬더니 싸! <laughs> 아, 진짜야.
너희도 싸게 팔든가 그럼.
싸! 야, 싸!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 이러면 곤란하잖아. 그래서 인도에게 좀 더 우호적인 협력을 요청하기 위해서 인도에다가 자꾸 뭘 선물을 주려고 하고 있고, 러시아 입장에서도 인도가 이런 캐스팅보트 역할을 하면서 다 자신들에게 등졌을 때 자신들의 물건을 사주는 몇 안 되는 나라라는 걸 이해하면서 굉장히 공을 들이기 시작한 거야. 특히 이 과정에서 인도는 끝까지 미국이나 중국이나 어떤 진영에 편재되고 싶지 않은 것 같아. 그걸 또 알 수 있는 게 인도의 화폐가 루피인데 네. 이걸 가지고 어, 지금 무서운 걸 도모하고 있어. 이 루피를 기축통화처럼 해보려고 해요.
미국의 달러처럼.
어, 중간에 달러가 이렇게 껴있다 보니까 여러 불편함이 생긴 거야. 특히 뭐가 불편했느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고 달러가 엄청난 강달러가 됐잖아. 그러니까 인도 사람들이 보니까 뭐야, 아니 씨, 달러로 바꿔서 다시 뭘 거래하다 보니까 너무 비싼 대가를 치르게 되는 거야. 그리고 경제가 불안전하면 이 달러 가치가 워낙 급등락하다 보니까 거래 불편함이 너무 많은 거지. 그래서 어떤 걸 추진하기로 결정했냐면, 야, 달러 빼고 루피로 결제하자고 해. 어차피 우리랑 자주 거래하는 것도 아니야. 우린 전 세계 오 등의 경제 규모를 가지고 있고 앞으로 우리한테 물건 더 팔겠다며. 루피 나중에 여기 싸놨다가 또 지네들이 루피로 사가야 될 것도 많고 결제해줘야 될 것도 많잖아. 거기 근로자들 인건비 줘야 되니까 쟁여놓으라고 그래. 이걸 시작하게 됐어. 그래서 러시아도 석유 대금을 루피로 결제하는 거에서 잠정 합의가 끝났고, 그 다음에 중동 지역이야. 사우디아라비아랑 그 다음에 아랍에미레이트. 이쪽 동네도 어떤 상황이냐면 인도에서 약도 사가지, 그 다음에 뭐 생필품 사가지, 공산품 사가지, 싼 걸 또 많이 사가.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이 중동 지역 사람들이 자신들이 석유 판 금액과 물건 사오는 금액을 봤더니 석유 판 금액이 훨씬 더 많아. 그래서 돈이 남을 거 아니야. 그 남은 돈은 그냥 인도 은행에 그대로 넣어놓고 필요할 때 갔다가 우리가 물건으로 결제할게.
기축통화.
어, 뭐 달러 중간에 끼지 맙시다. 합의를 본 거야. 그래서 인도의 루피가 점점 더 국제적인 위상이 올라가고 있어. 그러다 보니 이런 기조는 뭘 우리가 엿볼 수 있다? 인도라는 나라는 그냥 중국 밑에 붙어보고 싶다, 미국 밑에 붙어보고 싶다, 러시아 밑에 붙어보고 싶다라는 나라가 아니야.
단독.
야망 있는 나라야.
인도 주변에 있는 뭐 인도차이나 반도라고 하나요?
음.
요즘에 뉴스에 보면 되게 어렵다고 하는 나라들이 좀 많은데 그럼 그 나라들은 오히려 또 약간 인도를 믿고 좀 가는 그런 나라도 좀 있겠네요, 지금.
원래 국경을 접한 나라들은 다 사이가 안 좋잖아.
네.
원래 사이가 안 좋아.
네.
그런데 마침 공교롭게 이 서아시아 쪽에 있는 여러 국가들이 요 근처에 어마어마한 천재지변들을 많이 겪었어. 파키스탄 엄청난 수재 겪었지. 그 다음에 스리랑카 같은 경우도 총리, 대통령까지 줄줄이 저 낙마해가지고 부정한 부정부패 다 걸리고, 그래서 그것도 문제 생겼지. 방글라데시도 만만치 않게 어려워지고. 그래서 인도가 이쪽 지역에 맏형 역할을 해가면서 더 큰 국제적인 자신들의 위상을 올려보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런데 이, 이게 만약에 어느 정도 꿈이 실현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된다고 하면 굉장히 무서운 게, 그 동네는 인구수가 다 억! 억! 이거야. 파키스탄 세계 십 등 안에 드는 억 인구고, 방글라데시도 억! 다 억이야. 그러다 보니 이쪽 동네에서 종주국 역할을 한다는 건 전 세계 인구 중에 한 세 명은 그 동네 살 거야. 세 명 중에 한 명은. 그러다 보니까 이게 굉장한 힘을 갖게 돼.
그러니까 진짜로 그 인구 많은 나라들이 또 공교롭게도 그 인도 주변에 몰려 있군요.
맞아. 그래서 인, 인도가 최근 이들 그동안 관계가 요원했거나 적대적인 관계까지 있었던 이들 국가들과의 관계 복원을 하면서 원조해주고 도와주면서, 자, 우리 좀 잘 지내보자. 그래도 우리가 미우나 고우나 이웃사촌 아니니 서로 싸워서 좋을 거 있겠어? 라는 그런 노선을 걷고 있어요, 그건. 음.